갑자기 닭갈비가 너무 먹고 싶어서 비산동 닭사메무쵸 왔어요. 비산동이 본점입니다. 저희는 치즈 닭갈비 주문했고요. 당일 공급받는 신선한 국내산 냉장 닭다리 살이에요. 매천시장에서 매일 공수해오는 신선한 야채라서 더욱 맛있었어요. 부추랑 같이 먹었는데 느끼함을 싹 잡아줍니다. 요즘에 진짜 닭갈비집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재료비도 비싸고 인건비도 비싸가지고 별로 없나 봐요. 닭사메무쵸 본점은 매장에서만 먹을 수 있어요. 치즈 한가득 뿌려주시는데 진짜 너무 맛있었고 치즈가 천장까지 올라갔어요. 저 원래 퍽퍽살만 좋아하는데 닭다리살이 진짜 야들야들 맛있더라고요. 쌈이랑 싸먹었는데 쌈도 다 너무 신선했고요. 밑반찬들이 진짜 다 맛있었어요. 사장님이 너무 반찬을 잘하시는 것 같아요. 양념은 비법 육수랑 천연 조미료로 맛을 내가지고 담백하고 많이 맵지도 않고 맛있었어요. 배불러도 라면사리 꼭 먹어야 돼요. 불닭볶음면 같은 맛 나고 진짜 맛있어요. 닭갈비 안에 야채도 진짜 많고 분모자랑 고구마랑 떡이랑 들었는데 토핑이 많아서 진짜 배 터지는 줄 알았어요. 사장님도 너무나 친절하시고요. 양념 막국수 아니고 들기름 막국수 시켰는데 다 국내산이라서 진짜 고소하고 맛있었어요.
들기름 맥국수.
진짜 이거 꼭 먹어야 돼요.
들기름 맥국수.
평소에도 들기름 막국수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에 들기름 막국수 있어가지고 바로 시켰어요.
국내산 들기름. 덜기름.
동생도 이날 들기름 막국수 처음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다면서 또 먹는데요. 전부 다 국내산이고 이래가지고 사장님 남는 거 있는가 모르겠지만 진짜 너무 맛있고 좋았습니다. 면을 좋아해서 밥은 안 볶아 먹었는데 진짜 밥까지 볶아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들기름 말고 덜기름.
닭갈비 종류도 많아요. 해물 닭갈비, 마라 닭갈비, 김치 삼겹 닭갈비. 다음에 다른 맛으로 먹어보고 싶었어요. 대구 이마트 트레이더스 근처에 있고요. 서대구역에서 가까워요. 닭사매 본점에서 양념 소스도 다 만드셔가지고 밀키트도 있대요. 네이버에 닭사메무쵸 닭갈비 밀키트도 팔아요. 참고하세요. 하중도 근처에 있어서 꼭 구경하고 밥 먹으러 오기도 좋을 것 같아요. 주차도 가게 앞에 두 대, 세 대 정도 할 수 있습니다. 대구 닭갈비 맛집은 닭사메무쵸 본점입니다.